저는 십삼 년, 딱 십삼 년 전에 이제 허 박사님 만났는데 제가 유방암 수술을 하고 항암하고 방사선하고 이제 만나 뵙게 되는 사연이 있어서 만나 뵀더니 항암약을 오 년 먹으라는 걸 그날부터 처방전을 찢고 약을 안 먹었어요. 저는 아직까지는 한 번도 안식은 안 해요. 그래서 이제 그때 어, 검사를 해서 이제 하니까 일 기에서 이 기로 가는 중이었어요. 그래서 하고는 정말 과도하게 이제 뭐 열 차례 항암, 삼십육 회의 방사선, 그거를 육 개월에 다 했어요. 저는 그것만 하고 남 하면은 일어날 줄 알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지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지인이 위암 같이 근무하는 분이 위암이 됐는데 허 박사님 만나고 수술 안 하고 근무를 하고 있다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인터넷으로 들어가 봐라 해서 제가 이제 들어가 봤더니 어 이게 먹는 거에가 많은 차이가 있고 그렇다 그러길래 이제 제가 신청해서 이제 상담을 시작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많이 다녔죠. 그리고 지금도 일주일에 한 번은 침으로 순환을 시키고, 어, 그 다음에 운동은 꾸준히 하고 이제 그러면서 암은 어, 전혀 이제 그런 거는 아니에요.